요절로 누가복음 19장 5절 읽고 같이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그곳에 이르시되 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하시니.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창 선운산에서 수양회를 열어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듣고자 하는데 심령 가운데 간절히 찾으시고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다리고 기다리던 즐거운 여름 수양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덥고 습한 광주를 벗어나 이곳 고창 선운산에서 빵빵한 에어컨으로 인해 시원하며 맛있는 삼시세끼 간식까지 챙겨주는 놀라운 천국잔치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번 여름 수양회에서는 미션 임파서블을 뛰어넘는 짧은 기간의 코멘트로 인하여 여러 목자님들이 밤을 새며 준비한 말씀이 있으며 최저 21세부터 최대 60세까지 여러 목자님들이 눈물로 준비한 파란만장한 삶과 그 안에 담긴 예수님의 사랑을 볼 수 있는 소감이 있습니다. 또한 작년 여름 수양의 희대의 역작, 번개맞은 천사와 부활하신 예수님을 뛰어넘는 버라이어티한 단막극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렵게 보신 이사무엘 선교사님의 특강과 또한 이 구역의 천사의 목소리를 선발하는 은혜의 둘셋 찬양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저는 기대가 돼서 지금 말이 안 나왔습니다. 절대 떨린 건 아니고요. 수양회 가운데 놀라운 말씀의 은혜를 예비해 주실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또한 이번 말씀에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이곳에 오신 여러분처럼 예수님의 얼굴만이라도 보고자 찾아온 삭개오가 나옵니다. 오늘 삭개오에게 일어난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에서도 충만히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1절에서 2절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던 길에 여리고라 하는 동네를 지나가셨을 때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그곳에는 삭개오라 하는 자가 있었습니다. 삭개오라는 이름은 순결 또는 의로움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삭개오의 인생은 이름처럼 순결하거나 의롭지 못했습니다. 그는 여리고를 대표하는 세리들의 장이었으며 세리들은 당시 로마 제국의 식민지였던 유대 지방에서 세금을 징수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세리장이었던 삭개오 또한 평범한 시민에서부터 부자가 되겠다는 간절한 꿈을 가지고 시작했을 것입니다. 열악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공부하여 그 어렵다던 세리고사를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코 여기서 안주하거나 만족하지 않고 더욱 열심히 노력하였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남보다 뛰어나기 위해, 최고가 되기 위해 밤낮 열심히 공부하여 노력하였고 결국 로마에서 가장 인정받는 세리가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의 모든 돈이 모인다는 여리고에서 세리들을 탁월한 능력과 리더십으로 지휘하는 엘리트 세리였을 것입니다. 그는 세금을 가장 효과적이고 체계적으로 걷어들이는 자신만의 노하우를 기반으로 항상 목표 이상의 세금을 거두었습니다. 사람들은 아들 등록금이다, 아버지 입원비다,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한 알바비다 라며 삭개오를 붙들고 사정하였지만 삭개오는 그동안의 어려움을 보상이라도 받겠다는 듯이 지독하게 세금을 거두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제일 가는 부자가 되었고 최고의 세리라는 세리장까지 되었습니다. 이제 그의 인생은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정작 삭개오의 마음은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공인된 인재가 아닌 죄인으로 정죄하였고 직접 사람들을 대할 때에도 그들은 삭개오의 돈을 존경하고 두려워하는 거지 자신을 존경하고 두려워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인생에서 돈 말고는 의지할 것이 없었습니다. 언제나 그는 외로움에 시달렸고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진정한 친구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어느 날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지나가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3절을 보십시오. 삭개오는 예수님이 어떠한 사람인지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기다리던 메시아가 오셨다고 말하였고 예루살렘에 가시면 왕이 되실 것이라는 말도 있었습니다.
또한 소문에는 예수님께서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배부르게 먹이셨으며 죽은 자를 살리셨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이는 자신의 재산의 상당 부분을 사용해야 먹일 수 있을 만한 숫자였으며 자신의 모든 돈을 사용하여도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었습니다. 자신은 동족들을 등치면서까지 많은 돈을 모으고 성공하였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이런 위대한 일들을 성공했는지 궁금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삭개오는 예수님이 어떠한 사람인지 지나가는 모습이라도 보아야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나가실 거리로 나가보니 이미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거기에다 키가 작은 문제로 인해 전혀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이미 죄인 중에 죄인으로 낙인 찍힌 삭개오를 위해 자리를 비켜줄 사람은 없었고 감히 어디로 오느냐고 기분 나쁘게 쳐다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 아무리 궁금하여도 자신의 자존심과 사회적 지위로 인해 포기하고 돌아갈 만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삭개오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땅에서 볼 수 없다면 나무 위에서라도 보겠다는 심정으로 길가에 있던 돌 무화과 나무를 기어 올라갔습니다. 그곳은 예수님이 지나가시게 될 곳이었으며 자신의 키가 작은 문제도 단번에 해결이 되었습니다. 얼마 후 저 멀리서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많은 제자들과 무리들을 이끄시며 당당히 걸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의 환호를 받고 박수칠 만큼 대단해 보였습니다. 자신과는 달리 많은 존경과 박수를 받는 예수님의 모습에 자신은 다가갈 수 없을 것 같은 두려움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미 본래의 목적을 달성한 삭개오는 그저 이대로 예수님을 멀리서 바라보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도저히 믿기 어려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5절을 보십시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1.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예수님께서 돌 무화과 나무 밑에 이르셨습니다. 그리고 삭개오를 쳐다보시며 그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삭개오야.
예수님은 그의 이름을 아셨습니다. 자신은 한 번도 예수님께 말을 걸거나 눈을 마주친 적이 없었는데 예수님은 이미 그를 아시고 그를 바라보셨으며 그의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삭개오의 주변 사람들도 심지어 가족들도 이렇게 따뜻하고 다정하게 그의 이름을 불러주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그를 죄인이라 부르고 기피하였지만 예수님은 그를 인격적으로 사랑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삭개오는 순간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나의 이름을 아시고 불러주신 예수님은 이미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내가 살아온 인생과 그동안 지었던 여러 죄들과 또한 그 죄들로 내 자신이 얼마나 아파했는지, 또한 얼마나 고통받았는지, 그리고 얼마나 외로웠는지 다 알고 계시구나 생각하셨습니다. 그 순간 삭개오에게 있었던 높은 벽이 허물어졌습니다. 남들에게 상처받고 여러 문제들로 인해 마음에 쌓였던 벽이 허물어졌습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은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이는 예수님께서 따로 머물 곳이 없어서 돈 많고 집 넓은 삭개오의 집에서 하루를 묵으셔야 하겠다는 말이 아닙니다. 1절에서 예수님의 계획은 여리고를 지나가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삭개오를 보시고 그를 영접하시기 위해 계획을 변경하여 여리고를 머물고자 하셨습니다. 삭개오의 집에서 그와 더불어 먹고 마시며 대화하고 섬기고자 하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터치는 삭개오에게 나는 너를 정죄하지 않고 너를 사랑한다는 사랑 표현과도 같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각자의 이름을 아시며 우리를 간절히 부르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내가 지은 죄로 얼마나 고통하는지 나의 외로움과 눈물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고통과 아픔을 들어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각자에게도 따뜻한 음성으로 말씀하십니다. 선열아, 사무엘아, 한나야.
속히 내게로 오너라. 내가 오늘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우리 모두 자신의 이름을 넣어 한번 선포해 보겠습니다. 시작. 선열아, 속히 내려오기로 내가 오늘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사랑의 음성에 응답하여 주님의 사랑을 깨닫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6절을 보십시오. 삭개오는 너무 기뻐서 급히 나무에서 내려와 예수님을 영접하였고 자신의 집으로 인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음식을 주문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자 하셨습니다. 맛있는 산해진미와 포도주를 준비하여 예수님의 일행과 따르는 모든 무리들을 먹이고자 준비하였습니다. 잔치에 참여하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을 초청하여 먹고 마시며 교제하였습니다. 이 얼마나 즐거운 천국잔치입니까? 그런데 사람들이 수군거려 말했습니다. 7절을 보십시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자기 죄인의 집에 유하여 들어갔도다 하더라. 당시 유대 사회에서 세리는 죄인이었기 때문에 누구도 부정한 세리의 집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유대 사회에서 엄청난 영향력과 앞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실 것이라고 알려진 예수님께서 죄인 중에 죄인이었던 세리의 집에 들어가신다는 발언은 많은 사람들이 눈을 찌푸릴 만한 발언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들의 시선과 생각을 괘념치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은 색안경을 끼고 의인과 악인, 부자와 가난한 자, 직업과 신분, 외모로 나누어 판단하고 차별하지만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자신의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고 먼저 찾아와 주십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할 때 색안경을 낀 사람들의 말과 시선으로 믿음이 흔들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도 좋지만 일단은 공부해야 하며 취업해야 하며 결혼해야 하고 남부럽지 않게 산 후에 신앙에 집중하여도 상관없다고 말합니다. 마치 지금 교회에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봤자 너의 인생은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고 판단합니다. 그럼 우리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과 우리를 부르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8절을 보십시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삭개오는 먼저 웅성거리는 사람들이 아닌 예수님께 집중하였습니다. 그리고 달라진 인생을 살기 위해 결단하였습니다. NIV 성경에서는 here and now, 지금 즉시 바로 결단했다는 뜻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 재물을 하나님의 자리에 두고 살아왔습니다. 재물을 얻기 위하여 동족의 피를 짜는 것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재물을 믿고 의지하고 자신만을 위해 살았던 그가 자신과 같은 죄인을 영접해 주시는 예수님을 만난 후 그도 예수님을 영접하였을 때 재물에 대해서도 예수님의 뜻대로 하고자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기꺼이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쓰고자 하였고 과거 자신이 속여 빼앗음에도 피해를 입은 사람들에게는 진정으로 용서를 구하고 피해를 보상하고자 하였습니다. 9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예수님은 삭개오의 놀라운 변화와 결단을 보시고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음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는 세리장이며 부자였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으며 죽어 멸망하게 될 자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를 영접하시자 그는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에게 있던 죄와 죽음은 십자가로 덮어질 것이며 용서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변화된 인생이요 부활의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삭개오가 이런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얻기 위하여 한 일은 장애물을 극복하고 나무에 올라간 것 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삭개오가 보여준 단 한 번의 믿음의 행동을 귀하게 여기시고 받아주셨습니다. 이것이 삭개오를 향한 예수님의 일방적인 사랑이며 놀라운 구원의 은혜입니다. 10절을 보십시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신 후로 가장 치중하신 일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고 전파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본문에 나오는 삭개오는 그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을 완전히 떠나버린, 하나님에게는 잃어버린 양과도 같은 자였습니다. 목자 되신 하나님의 편에서 본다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삭개오와 같은 자들은 모두 잃어버린 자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는 이런 잃어버린 자들의 유일한 희망이 누구신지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잃어버린 자들을 찾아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께 돌아오고자 한다면 그를 찾아와 주시고 손을 내밀어 주십니다. 생각지도 못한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에게 다가와 주시고 손을 내밀어 주십니다. 또한 우리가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주요 그리스도로 영접할 수 있게 도와주십니다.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도 모두 하나님의 백성들이며 자녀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 유하시면서 그와 함께 하신 것처럼 오늘부터 시작되는 2017년 여름수양회를 통해 예수님은 우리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마음이 담긴 믿음의 행동을 원하십니다. 삭개오가 장애물을 극복하고 돌 무화과 나무 위에서 예수님을 바라본 것처럼 수양회에서 우리의 마음을 차지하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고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찬양, 기도와 말씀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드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이번 여름 수양회에서 예수님을 깊고 뜨겁게 만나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보셨을 때 저 또한 잃어버린 양과도 같은 자였습니다. 저는 1990년 광주에서 차남으로 태어났습니다. 저희 가족은 광주 오치동 깊은 숲속에서 집을 개조하여 100평이 넘는 넓은 정원을 포함한 집에서 살면서 형과 함께 뛰어놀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5살 때 고관절 연골에 선천적으로 이상이 있음을 발견하고 3년간 고관절 부위에 깁스를 하게 됨으로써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제대로 뛰지도 못하고 남들과 어울리지도 못했던 모습은 저에게 큰 상처로 남았습니다. 무엇보다 다친 이후로 더 나빠지는 가정 환경과 자꾸만 싸우시는 부모님으로 인해 불행한 내 인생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내 모습에 화가 났습니다. 자존감은 떨어지고 학교 친구들과도 잘 적응하지 못했던 어린 시절은 아무런 즐거움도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저에게 교회는 큰 즐거움과 사랑을 느끼게 했습니다. 교회는 나와 함께 놀아주는 친구들과 먹을 것이 있었습니다. 학교와 집만을 오갔던 저에게 새로운 즐거움이 되었으며 무엇보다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6학년 때 광산구로 이사간 후에 중학교에 들어가면서 PC방, 프로레슬링, 온라인 게임들이 크게 유행하기 시작하였고 그 물결에 저도 흠뻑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PC방은 친구들과 아무런 거리낌 없이 소통할 수 있었던 수단이 되었고 몸이 불편했던 저에게 딱 좋은 취미거리가 되었습니다. 집에 들어가도 맞벌이이신 부모님과 고등학교 야간 자율학습으로 인해 11시에 들어오는 형은 저의 생활에 아무런 터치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친구들과 PC방은 마치 우상처럼 제 인생을 지배하였습니다. 이후 낮은 성적은 결국 실업계 고등학교에 진학하게 되었고 나를 믿어주셨던 부모님에게는 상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의 낙천적인 성격은 현재 상황과 변하지 않는 인생을 인정하고 변하고자 결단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인생을 포기한 사람처럼 사는 저에게 담임 선생님의 도움과 친구들의 작은 트러블은 놔버렸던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조선대 전자공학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대학생활은 두발도 복장도 수업도 내 자유였지만 채워지지 않는 무언가로 인해 허무한 마음이 자주 들었습니다. 여전히 대학생이 되어도 놀기만 하는 내 인생을 생각해 볼 때 두려운 마음이 들 때가 많았습니다. 그렇게 방향 없는 인생으로 목적 없이 살아갈 때 예수님은 먼저 내게 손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신입생 신체검사 때 1대1 목자님을 만나 시작하게 된 말씀 공부와 예배는 잊고 있었던 어릴 적 교회에 대한 즐거움을 다시 기억나게 해 주었습니다. 또한 말씀 공부를 하면서 예수님을 더 깊이 알고자 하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름 수양회를 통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시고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말씀처럼 아무도 의지할 사람이 내겐 없었지만 오래전부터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사랑으로 동행해 주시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또한 내가 지은 죄들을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주신 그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하여 대학생들을 섬기는 캠퍼스 목자로서 살고자 결단하였습니다. 친구들과 술 먹고 PC방에서 밤을 새며 놀기보다 기도하고 복음을 증거하였습니다. 음란물과 술을 끊고 나를 끊임없이 나태하게 하고 죄를 짓게 만들었던 집에서 나와 장막생활을 시작하여 영적인 훈련을 받았습니다. 언제나 연약한 모습이었지만 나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을 기억하여 항상 주의 일에 쓰임받고자 기도하였습니다. 이후 예수님은 저의 인생을 축복하여 주셨습니다. 목동선서 때에 90만 원이 넘는 정장을 선물하여 주시고 졸업이나 할 수 있을지 했던 대학을 좋은 성적으로 무사히 졸업할 수 있었습니다. 공동생활에서 형제사랑을 통해 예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여러 프로그램과 사건들을 통해 학생시절 경험할 수 없었던 많은 일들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학교를 졸업한 후 조교로 일하며 캠퍼스 목자로 살아가고자 합당한 취업 방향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며 저에게도 여전히 예수님은 나무 아래에서 부르고 계심을 깨닫습니다. 취업에 대한 염려와 생각을 내려놓고 나를 지으시고 구원하셨으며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기를 원하십니다. 제가 이 마음을 영접하여 방학기간 기도로 깊이 예수님을 만나고자 결단하여 영적으로 더욱 성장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저와 끝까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취업 전쟁에서 승리하여 양들을 섬기는 목자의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 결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이 새롭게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생각대로 잘 바뀌지 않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말씀을 배우지만 말씀이 아직 자신의 가치관까지 바꾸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인생을 바꾸기 위해서는 먼저 가치관을 바꿔야 합니다. 돈이 가장 소중하다는 가치관을 가지고 있으면 오늘 말씀의 삭개오처럼 부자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돈보다 사람을 더 소중하게 생각한다면 훌륭하고 존경받는 사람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돈보다 예수님을 더 소중하다고 생각하면 분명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가장 소중한 것으로 생각하고 계십니까? 지금도 예수님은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속히 내려와 예수님과 동행하는 변화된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이 부르심에 응답하여 여름 수양회를 통해 예수님을 깊이 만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인생의 진정한 가치와 구원의 은혜를 발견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요절로 19장 5절 읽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아시며 언제나 부르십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영접하여 주시고 구원과 변화의 인생을 살도록 동행해 주십니다. 이 예수님을 저희가 수양회를 통해 깊이 만나고 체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